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짱짱하구만.
하이고 형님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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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일리즈님 물풍선 백아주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나일리지님 어서오세요. 100개 선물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고마워요, 형님.
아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슈퍼맨이요? 슈퍼맨 어차피 이제 못 봐요, 형님들. <laughs> 슈퍼맨 없습니다, 이제. 캐릭터 자체가 사라졌어요.
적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슈퍼맨과 미호는. 네, 포밴 됐습니다. 상대 식빵이 있을 것 같으니까 이거 그냥 빼내버리죠.
해당 영웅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나크 못해요, 지금 하면은. 조합상 안 맞습니다. 형 섭종할 때까지 다이아 못 가서 할 수 있다고? <laughs> 제발 그런 일이 있으면 차라리 좋겠다. 아, 맥살라 했는데. 이거 어덕이다, 저거.
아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올마르도 좋아요. 올마르도.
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야, 성빈아, 너 투렌 말고 딴 것도 가능하면 형도 투렌 좀.
아이고 형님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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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비양님 물풍선 10일 아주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테이도 1-1 새우미게 고맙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어서 와라.
마주잡은 이 두 손을 놓지 않을 거야.
크릭시아라고? 이거 랭크입니다. 4밴으로 바뀌었어요. 다이아 티어 랜 잡혔습니다. 잡히네 이제. 한파 지면은 바로 강등. 플레 가는 길.
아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아, 심하려 빨리 <laughs> 아무거나 픽 좀 해줘. 아니, 나 이거 핸드폰 들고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화장실 갔다 올게요.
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영웅을 선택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소리 들렸다고? 아, 제니엘이라니. 아, 제니엘 싫은데.
남은 시간 10초.
아싸. 이 한 판을 위해 아까 원더우먼 네 판을 하고 왔다. 간다. <clears throat> 원더 승률 70% 넘어. 그래도 상대 인성이, 빵, 썸, 미연, 오지아린. <clears throat> 믿어. 재밌겠구만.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30판 넘었을걸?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투 출전.
집중 제한다.
I will right the wrongs of this world.
여기 한, 두 놈. 레드 시작.
Suffering Sappho. I will not yield.
즉각 집결.
뭐야, 너 룬 못 깼어. 왜 이렇게 세? 뭐야, 룬 뭐야 너. 나 맹가발인데 왜 안 통하지?
My strength knows no bounds.
저 원더룬 맹가발이에요.
공격하라. 드래곤을 공격하라.
조용하다. 살인다. 상대 로머는 탄 됐다.
즉각 집결.
I will right the wrongs of this world.
후퇴하라. 집결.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Suffering Sappho.
조졌다.
First blood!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blue 들어올 줄 알고 blue 그냥 일부러 빼놓으려고 들어갔는데 이거 한타 붙었네.
적 double slay.
그냥 붙어버렸네. 상대 4렙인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실수라고보다는 붙으면 안 됐었지. 물린 것 같은데. 나는 blue 여기 동선 타갖고 blue 들어올 줄 알고 blue 빼놓으려고 들어간 거지.
My strength knows no bounds.
붙을 이유가 전혀 없었어. 얘 blue 라우다. 제피스 blue 쪽 돌아갖고 이쪽 갈 것 같은데?
즉각 집결.
Hera, grant me strength.
아, 씨발 붙었다. 간다. 나 그냥 간다. 뭐야, 왜 나한테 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심판을 받아라.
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몰렉이야.
적 double slay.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물렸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Suffering Sappho.
공격하라.
제피스 이제 red 젠데해갖고 사려야겠다 나는.
적이 사망했습니다.
I will right the wrongs of this world.
합류했으면 어시 먹어서 그걸 딱 되냐고? 그게 형님 이론이랑 실전이랑 가정 믿고 들어갔다가 전멸해버리면은 터집니다 형님. 최소한의 피해 입었을 때 빼는 게 낫지.
My strength knows no bounds.
말록 안 보인다. 있다. 제피스가 안 보이는데 탄도 안 보이고. 여기 있다.
즉각 즉결.
I will not yield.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한타가 끝나.
Suffering Sappho.
아, 탄 존나 잘 밀어줬다 이거 썸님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아깝다. 용 스택까지 할 수 있었는데 탄이 먹었네.
즉각 즉결.
까비다 까비다 까비다.
지옥에 떨어져라. 공격하라.
빼야 되죠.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거는 한타 괜찮은데 형님들. 이거는 방금은 괜찮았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Double slay.
이번 판은 방송이 아닌 게임으로 생각하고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이거 위에서 한타 좋았다 이거는.
Hera, grant me strength.
제피스 잘렸고.
라인을 정리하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아, 나 대포 하나만. 아, 아쉽다.
즉각 즉결.
보는 재미가 있어요? 확실히 지금 상위 몇 프로지?
지원을 요청한다.
지금 0.1% 아닙니까? 다이아 별로 없으니까. 상위 1%?
라인을 정리하라.
빨리 올라오는 사람끼리 매칭이라.
I will right the wrongs of this world.
아이, 뒤쪽이라고!
오지님도 이거 진짜 잘하다. 랩 차이 나니까 사려야겠다.
즉각 즉결.
제피스 안 보인다.
후퇴하라.
적이 사라졌다.
여기 있네.
My strength knows no
계속 노리고 있네.
즉각
bounds.
제피스 top.
즉결.
낚시 안 당한다. 다 내려왔다. 셋.
후퇴하라.
아이고 형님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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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휘아님님 물풍선 11 아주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테이 11개 고맙고.
공격하라.
너무너무 고마워요.
제피스 top. 제피스 없으니까 한타 그냥 바로 걸어버린다 이거.
Suffering Sappho.
멤버 좋아서 너무 꿀잼이잖아.
근데 진짜 진짜 재밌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용타임인데
즉각 즉결.
내려갑니다. 와, 진짜 간만에 재밌다.
Hera, grant me strength.
들어가. 공 제피스 빨고.
공격하라. 후퇴하라. 불리하다. 후퇴하라.
라인 밀게. 이거 타워도 밀겠다.
공격하라.
인성이 개피 아니었나?
즉각 즉결.
I will not yield.
하나만 걸려라.
드래곤을 공격하라.
시공의 진, 내 강력함을 보아라. 널 시간에서
워리어.
빵이 잘랐고. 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오 근데 프리다. 노블루.
연속킬 처치.
발토스 피하자.
즉각 즉결.
아, 존나 세. 아깝다. 나이스. 다 잡다.
더블.
아, 좋았다 이거.
적이 사망했습니다.
너무 꿀잼이네. 야, 랭크 시작하니까 시청자 30명 늘어버린 거 실화냐? 9분 만에? 실대, 이게 바로 실대와 랭의 차이인가? 말롱은 좀 딜 그것도 좀 섞은 것 같지 않아? 이따 미연이한테 물어볼게요. 시청자라.
Athena guides my hand.
이게 서로 우리 초반에 좀 밀렸는데 상대도 한번 실수 나오고
라인을 정리하라.
너무 재밌네. 개빡겜 중이야? 집중해갖고 이기자 이거. 근데 사실 저도 나는 좋은 것 같아. 방송 이어서 가고.
I will right the wrongs of this world.
다이아 근데 잡히는 거 보니까 지금부터 말로 못 깨겨요 여러분들. 자, 뭐 성장 자랑하면 되는데 나만 사리면 되는 것 같아. 백보는 충분히 깨겠다.
지원을 요청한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제피스 위치가 안 보여서 제피스가 또 한 번, 여기 있다.
Suffering Sappho.
기습하겠다.
아, 얘도 여기 있네.
내 거지롱! 날라가 버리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됐다. 와. 맹가발입니다, 저는 지금. 맹공가오 발톱.
슬레이어.
아, 좋아.
Hera grant me strength.
적이 사망했습니다.
발톱도 피하고. 내 쪽도 공좀 아주 밀 수 있지 않을까? 빼자. 더 딜을 넣을 만한 애가 없어. 드래곤도 우리가 먹었고.
후퇴하라.
아, 공 써야겠다.
후퇴하라. 지원을 요청한다.
될 뻔했네, 진짜로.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후퇴하라.
설마 했어, 설마. 아, 진짜 재밌네. 이번 판 긴장 계속되네. 검은 사막 지금 아이템창 비워야 되는데 이것도 집중하게 되네. 심가도 이제 top라인도 봐주고 이제. 본 밀었으니까 저는 잘 사렸고, 나도 이제 내려가야겠다.
I will not yield.
이거 하나 깨, 이거 뽀개고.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아, 개잘했다.
즉각 즉결.
이거 경현이 한 번 와갖고 갱 한 번만 와도 뽀갤 것 같은데. 본라인에서 엄청 싸우네 우리.
슬레이어. 더블 슬레이.
이게 제가 이제 아예 말로한테 못 깨길 정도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깡패야 깡패 지금.
즉각 즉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Killing machine. Warrior.
아, 나이스다.
Double slay.
Hera grant me strength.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하라.
를 비켜라.
못 죽네. 아쉽다. 탁스강 아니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아, 피가 없구나. 가는 중.
I will right the wrongs of this world.
무라드 경연입니다. 네, 맞아요. 지금은 말록이랑 상대하면서 안 뒤지는 게 제일 지금 잘하는 거야. 우리 지금 상대는 에피스도 찌르고 다른 애들 막 찌르러 오잖아요. 막 탄도. 근데 우리는 볼라인이랑 미드를 지금 존나 밀어놨고, 저는 사리는 라인이라 사리는 게 더 맞았던 것 같아. 이러면서 이제 가테스가 봐주고 이거 밀면은 제 목표는 뭐 다 한 거겠죠? 이번 판은.
Knows no bounds.
시간에서 벗어나라.
아, 존나 잘 잡았다 이거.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Suffering.
라인 땡겨지니까 이거 라인 밀어버리면 되겠다. 탑라인도. 아, 나이스!
시간에서 벗어나라.
개꿀잼이잖아.
승리!
Let it go, can't nobody go.